뒤이어 서울 곳곳을 누비며 제작된 것으로 알려진 싸이 씨의 젠틀맨 뮤직비디오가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어머 어머.
이날 공개된 젠틀맨의 뮤직비디오는 강남스타일과 마찬가지로 코믹한 요소가 가득했는데요. 유재석 씨와 노홍철 씨 등 국내 대표 연예인들과 가인 씨가 뮤직비디오에 출연했습니다. 강남스타일이 말춤으로 인기를 끌었다면 이번 젠틀맨 안무 포인트는 바로 이 시건방춤.
네.
싸이 씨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타브라를 통해 큰 인기를 끌었던 시건방춤을 해외 팬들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 춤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상하시는 대로 그 브아걸 시건방춤이 맞고요. 그거를 이제 제 몸에 맞게 좀 바꿨겠죠. 제가 그들의 몸과는 다른 몸이니까.
네.
아, 시건방춤이 요번 춤이 맞습니다. 근데 제가 시건방춤도 그렇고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춤이나 혹은 나아가서 우리나라에 있는 노래들도 많이 리메이크를 해서 가지고 나가볼 생각입니다.
이전 곡 강남스타일이 자신을 뭘 좀 아는 놈이라고 추켜세웠다면 이번 젠틀맨 또한 신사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남자가 자기 스스로를 신사라고 소개하는 가사가 특징. 강남스타일에 이어 싸이 씨와 유건형 씨가 또 한 번 공동 작곡했습니다. 싸이 씨의 신곡 젠틀맨은 발매와 동시에 국내 음원 차트 일 위 석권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외신들 역시 그의 신곡 발매에 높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Psy released his newest song, Gentleman. Here's your first listen.
해외 활동을 하며 느낀 소감을 솔직히 털어놓은 싸이 씨.
일이 끝나고 나면 한국 사람들과 한국말로 수다를 떨고 싶어요. 음, 그 오늘 무대가 끝나면 다시 나가서 어, 외로운 도전을 다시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눈빛과 마음과 함성을 마음속 깊이 담아서 외로움 타지 않고 가서 저답게 씩씩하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꼭 한번 관객들과 하나 되어 부르고 싶었다며 거위의 꿈을 열창한 싸이 씨. 공연장을 가득 메운 관객들의 함성 소리에 싸이 씨는 감격한 듯 눈물을 보였습니다.
언젠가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쓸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진심 어린 마음으로 노래를 열창한 싸이 씨. 이렇게 감동을 줄 때는 언제고 공연 막바지에는 과한 여장 의상으로 갈아입고 관객들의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래요, 싸이 씨는 이런 게 어울려요.
이거 뭡니까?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곡이죠. 강남스타일로 공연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제가 언제 행복하냐면 누군가가 행복해하는 걸 보는 거를 행복해하거든요. 저는.
네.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만드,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어, 제가 만들었을 때 누군가가 듣고 좋아하는 노래를 저도 좋아합니다.
인기의 척도를 가늠할 수 있다는 패러디물. 벌써 인터넷 동영상 사이트에는 싸이 씨의 젠틀맨을 패러디한 다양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국적 불문, 연령 불문, 전 세계인들이 강남스타일에 이어 젠틀맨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죠.
We are not mean. Step on my feet. I apologize.
한국인의 흥이 뭔지 전 세계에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싸이 씨. 새로운 도전에 나선 싸이 씨의 행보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소문은 들었죠, 김희선 씨에 대한 소문은.
근데 소문과는 다르게 화신에서 너무 털털하시고 너무 <laughs> 너무 솔직한 모습을 너무 많이 봐서
네. 아, 소문이 아니, 소문이 어떠니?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리 없다던 옛말. 이제는 바꿔야 하는 걸까요?
뭐 억울하고 때로는 사람들은 뭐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냐라고 얘기하지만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는 곳이 또 이곳인 것 같아요.
자, 단순한 오해인 걸까요? 아니면 미...